이 테가 조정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얘 가지고 문 크기를, 사이즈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게 여기서 보면 이렇게 차이 나, 이렇게 되잖아요. 이만큼 차이 나는 거잖아요. 그죠? 표현할 수 있죠? 이 크기가 얘하고 얘하고 차이가 나죠. 그죠? 여기 보이는 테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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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르단 말이죠. 그러면 이렇게. 네. 이제 그걸 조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테를 이렇게 집어넣은 거죠. 아까 이제 육각형에서 이제 우리가 이 사이즈가 가로 세로가 안 맞을 때는 지금 가로 세로가 딱 맞으면은 요 육각형이 요 코너에 와서 떨어져요. 우리가 문살이 여기 코너에 맞아 떨어지는데 여기 가로 세로가 안 맞을 때가 있어요. 사이즈가. 그러면은 요 가에 테가 있어요. 테가 있는데 지금 숨겨져 있는데 요 테를 가지고 조정하는 거예요. 얘가 테라는 게 이런 가에 테가 있는데 얘가 요 폭이 커졌다 작았다는 거예요. 만약에 이 가로가 크다 그러면은 이 폭이 커지는 거예요. 이거보다 커지는 거란 말이에요. 이렇게 커지고, 아, 세로가 크다 그러면 이 세로를 줄여야 되잖아요. 세로가 얘를 작게 줄여줘야 되는 거예요. 지금 얘하고 얘는 두께가 다르단 말이에요. 이렇게 이 두께가 다르잖아요. 두께가 다르잖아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아, 세로가 크다 그러면 이 두께가 얘 작아지는 거예요. 이렇게. 이 가로가 참 크다 그러면 얘 커지는 거고. 그래서 얘가 이 테가 조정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얘 가지고 문 크기를, 사이즈를. 예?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차례 큰 자리가 보면은 얘가 차이가 많다는 걸. 예. 많이 차이가 나는 거죠. 한눈에 볼 수 있는 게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차이 나, 이렇게 되잖아요. 이만큼 차이 나는 거잖아요. 그죠? 표현할 수 있죠? 이 크기가 얘하고 얘하고 차이가 나죠. 이제 세로가 작으니까 얘를 크게 했고, 가로가 크니까 얘를 작게 했잖아요. 여기 연기가 틀리잖아요. 이만큼. 한눈에 볼 수 있잖아요. 예, 이렇게 보인단 말이죠. 요거 이제 나중에 깎아버릴 거니까. 아, 그래서 원래는 얘와 얘가 45가 딱 맞아야 되는데, 요 크기를 조정하기 위해서 가로는 세로는 요 차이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요걸 조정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가로 세로가 딱 떨어지지 않을 때는 요걸 이용해서 문에
요 테를 이용해서 크겠다 작았다 이렇게 컸다 작았다 이렇게 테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요거는 꼭 꽃살문만 아니라 빗살문도 있고 여러 가지 다 있는데, 요게 적응이 안 되면 우리가 빗살문도 못 짜고 꽃살문도 못 짜요. 요게 안 떨어지기 때문에. 모든 문은 가로 세로가 떨어지질 않아요. 예, 안 떨어져요.
새살문이 아닌 이상은 이게 있어야 돼요.
그렇지. 새살문은 상관없는데 모든 거가 새살문을 아닌 거에는 안 떨어지기 때문에 가의 테를 가지고 조정하는 거예요. 컸다 작았다, 컸다 작았다. 요거를 조정하지 않으면 안 된단 말이죠. 그래서 요 테를 이제 이렇게 적응 우리가 하는 거예요. 예? 예.
테 좀 껴주세요.
그렇죠. 이제 이렇게 차이가 나잖아요. 지금 이렇게. 네? 네, 차이가 이걸 조정해 주는 거예요. 지금 안 보이 여기잖아요. 여기 안 보이고 여기 보이는 거 다르잖아요. 지금 간격이. 그죠? 여기 보이는 테가 여기 다르단 말이죠. 지금 이렇게. 네. 이제 그걸 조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테를 이렇게 집어넣은 거죠. 그걸 가지고 하기 때문에 요 코너가 떨어지는 거예요. 요 코너에. 요 코너에 떨어지는 거예요. 여기 코너에. 얘를 조정하기 때문에. 얘를 조정을 못하게 된다면 코너가 딴 데 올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. 그죠? 근데 얘를 조정하기 때문에 요거가 코너에 정확히 떨어져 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. 그렇죠. 그렇게 해서 테를 내서 이제 맞춰주니까 맞춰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든 쇠살문을 떠나서 모든 빗살문이라든지 모든 사선으로 된 문은 각도가 달라지는 문은 이 가에 테가 없으면 짤 수가 없다는 거. 네.
아빠?
근데 설명이 좀 그렇지? 이렇게 한 번에 하니까 좋죠. 이게 설명이 될 수가 있어요. 그죠? 네, 재료를 봐가며 하면 설명이 돼야지 그냥 말로 해서는 이해가 안 된단 말이죠. 그래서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이 있을 때, 아, 다른 사람들이 이해가 금방 돼. 오늘 좋은 기회예요. <laughs>